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이, 소식이 들려왔죠. 토트넘 핫스퍼와 아, 올림피아코스. 예, 선발 출장 명단은 네, 골키퍼의 가잘리아, 오리에, 알더베이랄트, 산체스, 로즈, 다이어, 윙크스, 델리알리, 루카스, 소니, 케인. 예. 아주 멋진, 멋진 출발이 기대되죠. 하지만은 전반전에 먼저 두 골을 올림피아한테 내주죠. 여기서 그 명장 무리뉴 감독의 전술이 돋보입니다. 예, 빨리 다이아를 빨리 교체하면서 에릭센을 투입하죠. 예. 에릭센이 투입되면서 뭔가 모르게 조금 팀의 분위기가 좀 살아나죠. 예. 그래서 예, 마지막에 전반 예, 연장전에 사십오 분 끝나고 연장전에 델리 알리가 예, 여기 보답하죠. 연장이 일 분에 예, 델리 알리 추가골이 터지죠. 그래서 이 대 일로 따라 붙습니다. 예, 이 대 일로 따라 붙어가지고 완전 토트넘 팬들은 완전 열광의 도가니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명장 무리뉴 감독의 그 전술이 아주 돋보이죠. 예. 네, 후반전 다시 시작하면서 예, 상황은 완전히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죠. 예. 손흥민 선수가 그 자꾸 공간을 만들어내면서 델리 알리, 케인, 예, 에릭슨, 에릭슨하고 케인이 완전 그 투톱이 가동되면서 또 델리 알리, 손흥민, 오리에, 윙어 오리에, 예, 아주 그러면서 뭔가 모르게 좀, 좀 풀려가는 느낌이죠. 예, 여에 보다 하듯이 다시 케인이 오십 분에 예, 추가골을 득점하면서 이 대 이로 따라 붙죠. 예, 이 대 이로 따라 붙으면서 예, 뭔가는 모르게 명장 전술이 맞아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죠. 예, 여기서 다시 우리 명, 명장은 여기서 좀 전술을 다시 바꾸죠. 루카스 모라를 빼면서 예, 시스코를 투입합니다. 시스코를 투입하면서 수비가 좀 안정을 찾아가면서 칠십삼 분에 멀티골을 내 또 기록하죠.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완전히 상황은 바뀌고, 예, 다시 예, 시스코, 시스코 투입 후에 완전히 칠십삼 분에 다시 케인이 추가, 추가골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완전히 상황은 이제 우리 쪽으로 넘어왔죠. 토트넘 하, 핫스퍼 쪽으로 넘어오고, 여기에 다시 우리 명장 그 전술이 다시 또 나오죠. 수고한 델리알리를 빼면서 언둠벌레를 투입하죠. 그럼 뭔가 모르게 좀 안정을 찾으면서, 예, 속도감도 있고, 예, 그래서 또 화답을 하죠. 손흥민 선수가 헤딩으로 살짝 오리에를 보면서 친기 오리에가 쐐기골을 받으면서 아주 멋지게 마무리됩니다. 완전 쐐기골이죠. 예, 오늘 그 명장의 전술이 완전히 돋보인 그런 하루입니다. 네. 오리에 선수 쐐기골 여면서, 예, 아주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진짜 멋진 그 명장의, 우리 무리뉴 명장의 전술이 돋보였습니다. 예. 토토넘 핫스퍼 화이팅! 예. 십육 강 진출 축하합니다. 예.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